지금 남대천에 숭어 타작하러 갑니다. 며칠 전부터 물반 숭어반이라고 소문이 나서 지금 먼 길을 달려서 숭어 타작하러 가는 길에, 이야, 이 꽃길이 이렇게 이쁠까. 아, 벚꽃 구경 실컷 하십시오. 아이고, 아주 좋습니다. 남대천에 왔는데요. 숭어떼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제 딱 고기가 없다가 만조 타임에 지금 고기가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아직까지 튑니다. 아, 우리 저 양양의 최고수 수산부 사장님 숭어도 보이고 거기는데 뭐 앞에 잔뜩 들어왔었는데 왜?
다 지나갔습니다.
몇 마리 잡았어? 야, 보고 그래 나 졸복목 나간다.
돌복.
예. 앞에 저 양반 그 앞에 물보라가 이빠이 쳤어.
맞습니다.
봤지?
아까 예, 바로 앞에 그냥
어, 그때 이빠이 온 거야. 야, 아주 요즘 핫한 지역입니다. 오늘 아이고, 양양 남대천입니다. 아주 옛날에 이 지역에서 쫓겨났던 적도 있는데 지금은 <laughs> 많이 지금 흩어졌습니다. 이제. 야, 다 투망했습니다. 야, 몸빵이 이래놓냐?
이야, 진짜 좋아. 그리고 이게 다 안 내려갔잖아, 이 고기가.
어,
낚시 던진다 그러다가 고기가 돌았어, 거기서.
어, 한 마리 보인다.
큰 놈이야.
응.
도망간 줄 알았어.
아이고야.
하도 발라갖고. 제대로 하나 잡았네.
아, 얘가 막 일로 들어오는 거야, 또. 안 나가고.
어.
<laughs>
야, 중간 없어졌어.
야.
진짜 큰 거죠?
크네.
어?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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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형님!
아이고, 저런, 저런. 빨리.
아유,
아. <laughs> 아유, 정말 쇼를 한다, 쇼를 해. <laughs>
야!
다이빙 앞에.
와.
야, 투망으로 다시 씹어 잡았다 그래.
<laughs> 와.
아유, 아유, 웃겨 죽겠다.
아, 내가 다이빙 안 좋아, 다이빙.
<laughs> 아우, 난 어떻게
아우.
아, 진짜.
가라고, 나는.
뭐 이런 경우가 있어?
형님, 어디서 보면 귀하다,
어이구. <laughs> 오버리 족버리.
오, 바로, 바로. 오, 잡았다. 제대로, 제대로.
아유, 나.
어? 돌이야? 가서 움켜 잡아요. <laughs> 오늘 고기가 얼마나 귀하면 <laughs> 그 한 마리 잡는 것도 잡았습니다. 어?
자, 손으로 잡는다. 상책이 난 거야.
<laughs> 도망가네. 이야. 그래도 얘네는 다 완전히 살이 없진 않는데? 응?
야, 오늘 숭어 귀하다, 진짜.
진짜 귀하네. 아이고, 이런 날도 있네요.
이제.
어떻게 이렇게 어슬렁어슬렁거리고 다니.
오, 있다, 있다. 반가운 거.
올라가는 거야.
응. 황어야?
신데?
황신데? 빠졌어. 지가 알아서 빠졌어.
야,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빠져?
아예 빠져버리네. 유유히 잘 가네.